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도계초등학교 육 학년 일 반 김수민.
장지효입니다.
오늘 저희 학교 안 작은 미술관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왜 학교 안에 작은 미술관이 있는 건가요?
학교 안에 왜 작은 미술관이 있냐고요? 학교 안 작은 미술관은 문화소외 지역 초등학교 한국화가협동조합 화가들의 작품을 전시하여 학생들과 지역 주민들의 문화예술 감수성을 높이기 위해 설치되었어요.
이곳에는 최경자, 최은희 작가 외 다양한 유명 작가들의 그림 십팔 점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우리 학교 친구들은 쉬는 시간, 점심시간에 학교를 오고 갈 때 언제든지 이곳에 와서 그림을 보며 놀 수도 있답니다. 또 이곳에서 친구들과 그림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요.
학교 안 작은 미술관을 소개하기 전에 시월 이십구일 오늘은 매우 특별한 날입니다. 오늘 우리 학교 미술관에 그림을 기증해 주신 화가 선생님 두 분이 오셔서 우리 반 친구들에게 미술 수업을 해주신대요. 자, 열 시. 특별한 수업 시간이 조금 남았네요.
아직 워크숍 시간까지 멀었으니 우리 함께 학교 안 작은 미술관을 보러 갈까요?
따라오세요. 이곳입니다. 교장실로 가는 일 층 복도에 미술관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지금 한번 구경 가볼까요?
제가 소개할 작품은 최은희 작가님의 마인드맵이라는 작품입니다. 마인드맵이라는 제목 뜻을 해석해보면 마음속 지도로 풀이됩니다. 먼저 그림을 봤을 때 여러, 여러 가지 색의 정사각형이 보이는데요. 제 생각에는 정사각형이 마음속 공간이라고 생각됩니다. 눈, 그리고 눈에 띄는 곳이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옆에 있는 점선입니다. 점선을 마치 길처럼 보이네요. 이름 때문에 더욱 그렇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최은희 작가님의 그림을 보니 존경스럽네요. 디테일을 정말 잘 살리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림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 마음속 공간, 공간의 길로 찾아가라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인상적인 최은희 작가님의 마인드맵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작품은 최경자 작가님의 바깥보기라는 작품입니다. 최경자 작가님은 그림 속에서 주로 여성을 표현하고 계십니다. 음, 특히 사물이나 인물을 간결하게 표현하는 반면 인물의 옷이나 사물의 패턴들을 전통 문양을 사용해 세밀하게 묘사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 작품에서도 최경자 작가님은 인물의 표정과 손끝의 디테일을 잘 살리신 것 같습니다. 좀 더 이 작품에 대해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그림 속 인물이 나타내는 표정을 보시면 굉장히 고민에 빠져 있는 것 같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손끝의 디테일이 눈에 띕니다. 또 인물의 뒤에 창살같이 보이시는 것은 베란다 난간을 표현하신 것 같고 이 뒤에 흐릿하게 그린 배경들이 보이시나요? 멀리 있는 집들과 건물들을 선과 색을 사용하여 흐릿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최경자 작가님의 바깥보기에 대한 작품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작품 관람 잘 하셨나요?
그림을 보고 어떤 기분이 드셨나요? 벌써 수업 시간이 다 되었네요.
벌써요?
네, 그럼 저희 한번 가볼까요?
지금 빨리 가야 돼요. 빨리 오세요. 이곳입니다. 최경자, 최윤희 선생님들과 미술에 대하여 새롭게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수업 중이니 한번 조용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아까 제가 모로코에는 뭐를 보러 간다 그랬죠? 춘천 박물관에 여러분 작품들이 전시될 거예요. 그 다음에 그림을 통해서 자신의 마음을 이해하고 자기 표현할 수 있도록 돕는다. 이게 오늘의 수업 목표입니다. 를 보기 위해서랍니다. 에이베나드에서 촬영한 글라디에이터. 그냥 그렇게 그려도 됩니다. 자, 일단 여기 무슨 색? 무슨 색?
저희가 만든 작품 한번 보실까요? 짜잔! 학교 안 작은 미술관이 있는 우리 학교 어떠셨나요?
저희도 이제 점심시간이라 밥을 먹으러 가야겠네요.
언제든지 학교 안 작은 미술관이 있는 우리 삼척 도계초등학교로 놀러오세요. 울리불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